다 꼬실 수 있어.
가슴도 좀 나오시고.
아, 아.
근데 저 그런 거 싫어해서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요, 이거.
혹시 근데, 아, 모쏠이세요? 그냥 너무 모쏠 같은데요? 키로님, 도와주세요.
첫 번째 분이 마음에 들었어? 아니면 두 번째 분이 마음에 들었어? 세 번째 분이 마음에 들었어?
아, 여성분은
번호야, 너 잘할 수 있어? 번호야, 잘할 수 있겠어?
아, 다 꼬실 수 있어.
<laughs> 이게 남자는 자신감이지. 음.
아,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한 살이요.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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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야. 봐봐 임마, 바로바로 대답이 나와야지 임마. 어? 닉네임 최강건 조용 히히. 야, 이분 진짜 유명하신 여자분 같은데? 번호야, 혹시 이거 어떻게 생각하냐?
아니, 저 사람 남자 아니.
남자라고? 너가 어떻게 알아?
어,
여보세요? 아 그 제가 여성 호르몬이 좀 많은데
아, 그 혹시 그 뭐야, 그 가슴도 좀 나오시고.
네. 아 예 네. 아니 근데 저도 진지해요. 아이 동성애자 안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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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전형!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저 열여덟 살이에요.
아이고, 이놈을 어떡하냐. 저 혹시 한 번만 봐주실 수 있나요? 이분 내가 볼 때 유명한 여성분이다. 자, 바로 갈게요.
키로야 방.
번호야. 어, 어, 뭐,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아, 스물두 살이에요.
어, 스물두 살? 잠깐만, 야, 번호야, 너 임마! <laughs> 아니다, 아니다.
어, 아,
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혹시 우시는 거 아니죠?
아, 목소리가 원래 이래요.
아, 그러면은, 음, 엠비티아이부터 시작할까요?
예?
엠비티아이부터 시작할까요?
아, 근데 저 그런 거 싫어해서.
아, 그러면은, 딱히 관심사 같은 거 있으신가요?
아, 잠시만요. 계속 귓속말이 오는데.
천천히 답- 대답하셔도 괜찮아요.
아, 저, 저 엠프피예요, 엠프피. 아, 인프피.
아, 아, M, 인프피요? 아니면 엔프피요?
아, 어, 인프피, 인프피.
아, 인프피. 어, 남자 인프피 그래도 귀한데 되게 섬세하신 분이신가 보네.
아, 인프피라 말하면 되게 싫어한다던데.
<laughs> 잠시만요.
<laughs> 그걸.
그러면은 이터널 리턴 많이 하시나요?
아, 이터널 리턴 자, 자주 하죠.
네네. 음, 그럼 혹시 지금 티어가 어떻게 되시나요?
아, 티어 무려 미스릴에 이터 찐마까지 했습니다.
네네. 네네. 미르 쓰리이시면 진짜 잘하시는데요?
아, 그래요?
주 실험체 어떤 거 하시나요?
아, 저 다르코랑 아이작.
하고 있어요.
게- 괜찮, 괜찮으신 거 맞죠?
괜찮아요.
아, 근데 다르코 아이작 둘 다 좋죠. 원딜 죽이기도 좋고 사실 저도 톤파무스를 엄청 좋아하는 편이라서 다르코 나오기 전에는 그럼 아이작만 하셨나요?
아니요, 누크만 하다가,
음.
아, 아이들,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또 이렇게 이제 또 서로 다양한 대화를 나눠봤는데, 자, 그러면은 제가 뭐 나중에 따로 이제 다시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보노야, 잠깐 나와봐라. 음. 아, 안녕하세요. 아, 아, 혹시 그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어? 왜 말이, 말이 없으시지?
아이,
좀 쑥스러우신가?
언제까지 해야 돼요, 이거?
이거 아무도 안 주는 기회야, 임마. 지금 너 임마 천 원을 잡은 거라고. 응?
어, 저 스물한 살 원숭이띠입니다.
아, 원숭이띠. 아, 원숭이 너무 귀엽다. 아, 혹시 뭐 평소에 이터널 리턴은 자주 하시나요?
아, 아, 네, 네, 아, 네, 자주 하죠.
어, 왜, 왜?
자주 하시나요?
아, 저도 이터널 리턴 좋아요. 아, 저 근데 제키인가? 그거, 그 캐릭터 하는데, 아, 이게 자꾸, 이거 E만 쓰면 죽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같이 좀 하실래요?
아,
혹시, 아, 네, 좀 혹시 제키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
잘 못하시는구나. 아, 그 제가 또 잘 가르치거든요.
아, 아, 뭐야. 아, 아, 잘하시는구나. 혹시 티어가 어떻게 되세요?
아, 티어, 이거, 이터니티 찍었습니다.
아, 어, 어, 뭐야. 아니, 아니, 이터니티 이거 최고 티어 아니에요? 롤로 치면 챌린저 아니에요? 아, 너무 멋지시다. 오케이, 가보자. 자신감 챙기고 가자.
안녕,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아, 그 이터널 리턴 되게 잘하신다고 들었는데.
아, 저 되게 잘하죠.
아, 진짜요? 아, 제가 레녹스 하는데 이 탱커로 이기는 법이 있을까요? 이거 어떻게 같이 하면 이길 수 있나?
아, 그리고 또 제가 같이 하면서 알려드려야죠.
아, 혹시 게임 얼마나 하셨어요?
게임 무려
네네.
천오백이십팔 시간 했어요.
아, 아, 진짜요? 저도 한 천 시간 정도 하긴 했는데 잘
성장했다.
아,
못해가지고.
약간, 아니. 어, 혹시 취미가,
아, 취미 게임 하는 거 좋아해요.
아,
왜 끊기냐? 야, 이거, 이거, 이거 대본에 없던 얘기라 그런가? 야, 잠깐만, 큰일 났다. 야, 잠깐만, 대본에 없던 얘기 나왔다.
아, 게임. 아, 저 게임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야, 이거 큰일 났다. 야, 이거, 야, 이거 큰일 났다. 대본에 없던 얘기 나왔다.
아, 네.
야, 이거.
아니, 근데 채팅창 보는데 웃겨서 잠시만.
저, 저, 책,
자, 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야, 이거는 예기치 못한 그 돌발 상황이 일어나가지고. 자, 그럼 또 나중에 또 연락드리겠습니다잉. 번호야, 잠깐 나와봐라. 음. 그, 혹시 궁금한 건데, 솔직하게 말해줄 수 있나?
아, 뭐, 뭔데?
혹시 그 첫 번째 여성분이 마음에 들었어? 아니면 두 번째 여성분이 마음에 들었어?
나, 어?
말해봐, 임마! 어? 형한테 임마, 몰래 말해봐, 임마! 어? 딱 봐봐. 이게 서로 대화를 해봤는데, 좀 더, 아, 이 사람이랑 더 편했던 것 같은데? 아니면 이 사람 목소리가 좀 더 좋은 것 같고, 어? 저분은 뭔가 되게 이쁠 것 같은데? 살짝 이런 거라던가, 어? 그 있잖아, 임마! 말해봐, 임마! 어?
이거 언제까지 해야 되냐.
아니, 너가, 너가 해보고 싶다 한 거 아니야?
아, 아니, 아,
이 기회를 아무, 진짜 얻기 힘든 기회야, 이거. 이거, 이 면접을 얻기 힘든 기회라니까? 너 간절하지 않았다고? 너 간절하지 않은데 지금, 너 간절하지 않은 상황이었어?
아, 오케이. 이제 얼타지 않을게요.
오케이! 야, 좋다! 자세 좋다! 보노야, 그거야! 바로 그거야, 임마! 어? 바로 그거야, 바로 그거야.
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 스물한 살이요.
아, 스물한 살. 이터널 리턴 하세요?
어, 네, 자주 해요.
음, 티어가 어떻게 되세요?
티어, 티어 미스릴이요.
아, 미스릴. 저 다이아 비앙카 원챔인데 혹시 비앙카 하시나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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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앙.
아, 비앙카, 비앙카 제가 또 좋아하죠.
음, 비앙카 잘하시나요?
아니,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아, 그렇군.
아니, 뭐, 그쪽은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 스물두 살이요. 이천삼 년생.
아, 스물두 살. 저보다 한 살 많으시네요.
아, 그렇네요. 혹시 근데, 아, 모쏠이세요?
아, 네, 네.
아, 모쏠이시구나. 제가 또 모쏠이 이상형이거든요.
오, 오!
예?
약간 좀 그, 방구석에서 애니 보고 약간 친구 없고 그런 사람 좋아하거든요.
야, 잠깐만, 이분 좀 돌리는 것 같은데?
아, 그러시구나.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뭔가 이상한데?
네. 혹시 애니 자주 보시나요?
아, 애니, 아, 네, 자주 보죠. 네.
음, 최근에 좀 재밌게 본 애니 있으신가요?
아, 저 드래곤볼밖에 몰라가지고.
왜 거짓말 치세요?
아, 드래곤볼 자주 보죠.
아, 드래곤볼. 전 이제 옆집 천사님 때문에 어느샌가 인간적으로 타락한 사연, 귀엽기만 한 게 아닌 시키모리양 이런 거 잘 보거든요.
어? 야, 나 저거 유튜브 요약으로 봤는데 저거?
자주 보는데 혹시 애니 같이 보실 생각 있으신가요?
뭐, 뭐라고요? 뭐, 뭐라?
네?
예? 뭐,
아, 말이 너무 빨랐나요, 혹시?
아, 그, 그게 제목이에요?
아, 네, 제목이에요.
어,
애니 되게 재밌어요. 자주 봐주세요.
아, 뭐, 뭐 하는 애, 애인가요?
<laughs> 약간 좀 러브 코미디? 일상물? 이런 건데 재밌어요.
아, 같이 볼까요?
키로님 도와주세요.
아, 자, 자, 자. 아, 또 이렇게 이제 소개팅이 끝났는데요. 아, 오케이. 야, 보노야, 그래, 그래. 오늘 이제 어, 그래, 보노야, 잠깐 나와봐. 자, 보노야, 이렇게 이제 오늘 그 나는 솔로 컨텐츠 미리 보기를 한번 해봤는데 혹시 어때?
생각보다 신기한 분들이 많구나.
<laughs> 아, 신기한 분들이 많다고? 혹시 첫 번째 분이 마음에 들었어?
네.
아니면 두 번째 분이 마음에 들었어? 세 번째 분이 마음에 들었어?
근데 내 앞에 두 분이 기억이 안 났어요.
아, 어, 잠깐만. 두 분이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세 번째 분이 좋았다고?
<laughs> 아니, 세 번째 분,
아, 세 번째 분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세 번째 분이 무서웠다.
내가 또 안 같이도 하거든. 너무, 너무 어지럽다. 남자랑, 남자랑,
어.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예. 예. <laughs> 보 보노님 <laughs> 혹시 나이가 예 어떻게 되세요?
아, 저 스물한 살 원숭이입니다.
뛰는 왜 말하는데?
아, 저는 예 열여덟 살 공칠 년생이고요.
뛰는 왜 말하는데?
이제 돼지띠예요.
아,
그 이터널 리턴 실험체 어떤 거 아세요?
아, 혹시 대학은 가시나요?
대학이요?
오, 오,
네.
아, 지금 준비는 이제 하고 있어요.
아, 제가 또 중학생들 과외하고 있거든요.
오,
어. 어떤 거 하시는데요?
대번호.
수학 과외 하고 있습니다.
여성분이랑은 잘 못하셨는데
아, 여성분은 좀,
제가 볼 때는 되게 이제 상남자인데 좀 아쉽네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이 정도면 뭐 스몰 토크 정도는 끝난 것 같고, 자, 다음에 또 봅시다잉.
예.
아, 이제 다 꼬실 수 있어?
아우, 뭔 팔, 팔사년생은 임마, 뭐, 뭔 소리여. 응? 야, 팔사년생이면 몇 살이지? 잠깐만. 스물, 서른, 마흔, 마흔 하나 아니야? 마흔 하나인데? 팔사? 형님, 저랑 만날래요? 제가 홍콩 보내드릴게요. 그래도 마흔 살부터는 좀 그렇지 않나? 본인이 이십, 삼십 대인데 마흔 살은 좀 그렇지 않을까? 건우야, 나 강건 씨가 계속 생각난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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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오, 진정해라.